눈 내린다. 구독자분하고 커피 한잔 하러 왔다. 오늘 가양역에서 구독자 친구랑 커피 한잔 먹고 달리기 하러 간다. 이제 오늘 완전 뭐 형광형광하네. 신발도 형광색. 아, 이거 눈소리 좋다. 눈소리 좋아. 일단 여기 가양대교 쪽부터 시작해서 아, 한강으로 여의도 갔다가 모르겠네. 어떻게 뛰어야 될지 모르겠네. 그냥 뭐 발 가는 대로 산도 가고 싶은데, 아, 그러면 몇 킬로를 뛰어야 되나. 일단 뭐 한번 보자. 씨. 발길 가는 대로 가지 뭐. 아따 마 좋다. 같이 뛰니까. 야, 눈 내리는 날 한강 이쁘네. 여기 염, 염창 나들목. 야, 오케이. 자, 한강 진입 가자. 여의도로. 사 킬로미터쯤 지났나? 사 킬로미터. 섬. 아, 아, 지금 모르겠다. 페이스가 얼만지도 그냥 어, 천천히 육, 칠 분대로 뛰고 있는 거 아니겠나 싶네. 오늘 이렇게 계속 한강길 따라가야 되겠다. 아, 기분 좋다. 눈 또 오고. 아, 지금 여의도, 아, 선유도 지나서 여의도로 들어왔다. 아, 일로 와. 아, 몰라, 씨. 아, 아, 앞에 국회의사당 보이네. 아, 그냥 칠 분 안짝으로 해서 신발은 신경 안 쓰고, 지금 추워가지고 높게 나오는지 낮게 나오는지 그냥 페이스만 뭐 육삼공에서 칠 분, 뭐 육 분에서 칠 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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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나는 발볼이 좀 넓은 신발을 신어야 될 것 같아. 어, 이 아식스 이 신발이 진짜 편하네, 나한테. 이걸 한 개 더 살까 지금 고민이다. 아, 어, 아, 제가, 아, 저 두식이 형님 코드아젤 하나 먹고 또 달리 나가야 되겠다. 아, 가자. 아, 아, 가랑비에 옷 쫓는다고. 아, 다 젖었네. 열한 시에 그친다고 일기예보 돼 있어서. 아, 방수 자켓 입고 왔는데 그냥 바람막이만 걸치고 왔는데 옷 다 젖어버렸다. 빨리 열 올려야 된다. 어, 여기 샛강 생태공원? 아, 따 오리 새끼들 이쁘네. 그 강가에 어, 어. 오리, 아, 오리 보고 뭐 칼 때가 아니다. 지금 가만히 있으면 춥다. 뛰어가야 된다. 아, 아, 지금 구 점 육 킬로미터 한 시간 육 분. 아, 가자. 눈길 이쁘지? 포도독 포도독. 아, 아, 생태공원. 바보같이 흘러 내려가야 된다. 아, 피곤하네. 아, 절로 가면 되겠다. 다리가 없노 여기. 어, 건너가지 말고 일로 쭉 갔으면 되는데. 아, 신발 다 베리붙고. 아, 지금 십일 킬로미터. 에너지젤 하나 먹고 뛰면 되겠다. 져서 그냥 이렇게 건너왔다. 아, 따. 그, 아, 여의도부터, 아, 저 이제 동작대교 도착하기 전인데 굴다리로 잘 뛰어왔다. 저기 눈이 안 쌓여 있어가지고, 아, 이제 또 눈밭 떼야 되네. 아, 발도 무겁고 손도 시렵고, 아, 몸은 덥고. 아, 아, 지금 십사 점 오 킬로미터. 아, 육 분 오십오 초 페이스네, 평균. 아, 아, 자, 내가 잠수교로 일단 건너가서 어디로 갈지 봐야 되겠다. 남산으로 갈지, 아, 다시 올라와 가지고, 아, 안산도 한번 가보고 싶은데, 아, 일단은 잠수교를 건너보자. 가자. 아, 십육 점 이 정지. 아, 평균 육 분 오십팔 초. 아, 그 이제 동작대교, 아, 잠수교 요 앞에, 아, 반포 지에스 가가지고 라면에 삼각김밥 한 그릇 먹고 지하철 타고 갈까, 버스 타고 갈까, 뛰어갈까 고민해봐야 되겠다. 아, 발 시렵대. 아, 아우, 춥다. 역시 가만히 있으면 추워. 지금 한 십육 킬로미터, 십칠 킬로미터 쭉 한강으로 뛰고 이제 잠수교 앞에 라면 한 그릇 먹고 남산으로 뛰어가야 되겠다. 여기까지는 쭉 안 쉬고 뭐 한 육 분 오십 초, 오십오 초 페이스로 오십육 초? 뭐 여튼 칠 분 한 짝으로 쭉 뛰었다. 지금 아, 아, 졌다. 아, 눈사람한테 졌다. 꼬맹이도 찍으려고 줄 서 있었는데. 아, 추워가 안 되겠다. 옷 갈아입고 왔다. 혈구산 이후로 안 얼어 죽으려고 막 다 챙겨 다닌다. 오늘 또 바로 파카 챙겼지. 가방에. 따뜻하네 이제. 좋았어. 다이소로 가자. 종로 삼가 반포에서 <clears throat> 다이소 가려다가 버스 타고 그냥 일로 왔다. 종로 삼가로. 털신이랑 양말 샀다. <laughs> 신발 다 젖어가지고. 여기 앞에 사우나 있다. 사우나 가서 이제 몸 좀 지지고 보쌈 먹으러 가면 되겠다. 낙원 상사 앞에 있는 맛있는 보쌈집이 있거든. 끝. 오늘 하루 알차네. 끝. 할아버지 손 붙잡고 다니던 그런, 그런 목욕탕 같습니다. 어르신들 송, 송해 사우나 종로 삼가 오십 년 넘었다네. 어르신들 이거 뭐 관심 있다 가지시. <laughs> 오천 원밖에 안 한다니까.